시편 34편 1절입니다. 9절 말씀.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9절 말씀 한 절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너희 성도들아, 여호와를 경외하라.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는 부족함이 없도다. 아멘.
여러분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으십니까?
아멘.
우리가 입술로는 살아계신다고 말씀을 하고 기도할 때도 살아계신 하나님 이렇게 기도를 하는데 정작 우리에게 문제만 생기면 살아계신 하나님은 뒤로 사라집니다. 그리고 근심과 걱정과 염려가 내 눈을, 내 마음과 내 생각을 장악합니다. 정말로 살아계신 하나님은 우리에게 문제가 있을 때 나타나십니다. 할렐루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이 경건이 아니고요, 경외입니다. 한번 따라해볼까요? 경외, 경외.
경외.
이 시대에 저희가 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경외, 이 단어를 잊어버리고 잃어버리고 살지 않나 생각을 해봅니다. 경외가 뭐냐, 경외. 하나님의 그 권위, 하나님의 그 거룩함, 그 하나님의 권위와 거룩함에 대한 공경이죠. 그리고 또한 두려움입니다. 요즘 세대는요, 사랑의 하나님을 너무 부각하다 보니까 죄에 대해서, 잘못에 대해서 징계하시는 두려움의 하나님을 잊어버릴 때가 많아요. 하나님은 공의 하나님이시고 우리가 사랑의 하나님이시지만 또한 공의 하나님이시라 죄에 대해서는 그냥 넘어가실 수가 없는 분이세요.
아멘. 아멘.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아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 원합니다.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기도 하시지만 우리가 잘못된 길을 갔을 때에 우리를 징계하시는 하나님이시거든요.
아멘. 아멘.
그래서 이 경외라는 단어가 뭐냐, 그 하나님에 대한 권위와 그 거룩함, 거룩함이 뭐예요? 가만히 있는 게 거룩함이 아니고 세상과 구별되어진 것이 거룩함입니다.
아멘.
그 거룩함에 대한 공경과 두려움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아멘.
요즘 세태가 이 두려움 하나님을 잊어버렸어요. 하나님이 이 자리에 계시고 하나님 우리 삶 가운데 계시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내가 어디에 있든지 나와 함께 하시는 그곳에 계신다는 것을 우리가 인지한다면 우리의 삶이 좀 달라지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아멘.
시편 34편 9절에 너희 성도들아, 저 여러분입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라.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는 무엇이 없다?
부족.
부족함이 없다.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께서 왜 우리한테 경외하라고 말씀을 하시냐면 우리가 부족함이 없이 위해서예요. 우리를 위해서요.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 당신을 위해서가 아니라 우리를 위해서. 우리가 부족함이 없이 살려면 뭐가 있어야 되냐면 경외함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자, 잠언 19장 23절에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사람으로 생명에 이르게 하는 것이라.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은 생명에 이르게 한다는 거예요. 그 경외하는 자는 족하게 지내고 재앙을 당하지 아니하느니라. 아멘.
아멘.
족하게 지낼 뿐만 아니라 재앙을 당하지도 않는다는 거예요.
아멘.
자, 여러 그 하나님을 경외했던 인물들이 이 성경 속에 많이 나옵니다. 그런데 오늘은 제가 특별히 아브라함에 관해서 언급을 하고자 합니다. 아브라함과 그 산파들에 대해서 언급을 할 겁니다. 자, 우리 창세기 22장 잠깐 찾아보겠습니다. 너무 말씀이 중요하기 때문에. 창세기 22장 12절부터 14절 말씀입니다. 사자가 이르시되 그 아이에게 네 손을 대지 말라. 그에게 아무 일도 하지 말라. 내가 내 아들 내 독자까지도 네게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이제야 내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아노라. 아브라함이 눈을 들어 살펴본즉 한 숫양이 뒤에 있는데 뿔이 숯불에 걸려 있는지라. 아브라함이 가서 그 숫양을 가져다가 아들을 대신하여 번제로 드렸더라. 아브라함이 그 땅 이름을 여호와 이레라 하였으므로 오늘날까지 사람들이 이르기를 여호와의 산에서 준비되리라 하더라. 아멘. 여기 우리가 좋아하는 여호와 이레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하나님께서 준비하시는 거죠. 준비하시는 축복. 그런데 이 여호와 이레의 축복은요, 아무나 받아들이는 게 아닙니다. 자, 그 전에 12절에 어떤 단어가 나오냐? 내가 이제야, 이제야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그럼 이전에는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몰랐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살고 있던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났던 아브라함입니다. 지금 오늘 이 사건 이전에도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고 하나님의 나타남을 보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던 아브라함입니다. 그런데 왜 그전에는 네가 나를 경외한다는 말을 안 하셨을까? 자, 오늘 어떤 때 지금 이제야라는 단어를 쓰냐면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 아들 이삭을 죽이려고 칼로 내치는 그 순간, 할렐루야, 쇼만 한 게 아니고요, 흉내만 낸 게 아니고요, 실제로 잡아서 죽이려고 했어요.
아멘. 아멘. 아멘.
자기의 목숨보다, 자기가 갖고 있는 모든 것보다 가장 소중한, 누구를 위해서? 하나님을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 아끼지 아니하고 자기 생명보다도 더 귀중한 아들 이삭을 잡아서 하나님 앞에 번제로 드리려고 하는 그 순간, 그 마음의 결단, 그 행위를 보시고 그때서야 하나님이 지금 뭐라고 단어가 이제야, 이제야.
이제야 네가 나를 경외하는 줄을 알겠다. 이렇게 하나님 인정하십니다.
아멘.
그런 저 여러분 되기 원합니다.
아멘.
우리가 이전에도 하나님을 알았고 지금도 알고 있지만 이제야 네가 나를 경외하는 줄을 알겠다. 이렇게 인정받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됩니다.
아멘.
아버지가 말씀하실 때 도저히 내가 하나님 앞에 내놓을 수 없는 그 무엇을 하나님이 요구할 때 아멘으로 기쁜 마음으로 순종하는 그때죠. 그때 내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아노라. 그러면서 그 아들을 대신한 양을 준비해, 임의로 준비해 놓으신 그 양을 어떻게 보이게 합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이 그 양을 가져다가 아들 대신 번제로 드립니다. 그러면 14절에 그 땅 이름을 뭐라고? 여호와 이레라 하였으므로 오늘날까지 사람들이 이르기를 여호와의 산에서 준비되리라. 할렐루야.
아멘.
왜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오늘 이 순간 이 자리에서 경외하라. 너희가 나를 경외하라. 나의 권위와 거룩하면 공경과 두려움을 가져라. 왜 말씀하실까요? 우리가 여호와 이레의 복을 받아 누리기를 하나님 원하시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 이 여호와 이레의 복은 아무나 받아 누리는 것이 아니라 받을 만한 그릇이 돼 있고 마음이 준비가 돼 있는 자야 받을 수 있는 거예요.
아멘.
오늘 아브라함이 하나님 앞에 마침내 인정을 받은 거예요.
아멘.
경외한다는 단어를 하나님으로부터 들었어요. 자, 그 다음에 출애굽기 1장 21절에 산파들이 나오는데요. 이 산파들은 왕이 아들은 죽이고 딸은 살리고 아들은 죽이라 그랬는데 어떻게 해요? 거짓말, 왕의 그 명령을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을 두려워합니다. 그래서 그 아들들을 살립니다. 어떤 마음 때문에 그랬느냐? 출애굽기 1장 21절에 이렇게 정확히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산파들은 하나님을 경외하였으므로, 뭐 했으므로?
경,
경외하였으므로 그들의 하나님이 그들의 집안을 흥왕하게 하신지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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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했으므로? 경외하였으므로 하나님의 그들의 집안을 흥왕하게 하신지라. 아멘. 왜 하나님께서 오늘 저희들에게 경외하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다고요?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그 복을 받아 누리는 복된 삶을 살기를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아멘.
그래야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그 사명을 감당할 수 있습니다.
아멘.
그래서 오늘 우리 300용사 부흥단 오늘 기도 모임이 있는데, 하나님, 우리는 어떠한 존재로 어떠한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서 있어야 됩니까? 기도할 때 이 말씀을 주셨어요. 저에게 먼저 주시는 말씀입니다. 여러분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아멘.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그분을 공경하고 두려워하고 사람 앞에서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일을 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무엇을 원하실까? 내가 어떻게 하기를 원하실까? 내가 어떤 마음으로 일을 하기 원하실까? 그렇게 늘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서 있다면 아버지께서 없는 길도 만드시고 광야의 길도 만드시고 사망의 강도 만드시고, 할렐루야. 300용사 부흥단 어려움이 있지만 그 어려움을 다 헤쳐서 마침내 저희가 하고자 하는 그 일들을 저희를 통해서 하게 될 줄 믿습니다. 기도합니다.